제가 한문철 TV 봤는데, 한문철 TV를 몇 개를 봤는데, 정말 이게 훌륭하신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귀찮은 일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변호사 정도 되시면 사실 그렇게 뭐 이렇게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이렇게 굳이 이렇게 힘들게 안 하셔도 되는데, 이게 굉장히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이렇게 다 케어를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 이거를. 그래서 되게 좀 신기했습니다. 아, 좋은 분들이 아직은 세상에 많구나 이런 생각도 좀 했고요. 좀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한문철 TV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이제 제보가 많이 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오토바이와 난 사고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난 보게 되는데 이제 볼 때마다 좀 한숨이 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라이더지만 이 라이더들이 이 잘못한 부분도 한 50대 50은 돼요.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실제로는. 그래서 우리 라이더들은 그런 이 riding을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이제 단신이죠, 단신. 제가 이렇게 비 올 때 나가서 라이더 유니온 분들하고 기자회견을 월요일 날 했습니다. 유상 운송하는 배달 라이더들의 보험료 현실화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은 오토바이의 전반적인 행정체계나 시스템 체계, 요거에 이게 시스템 부재에 많이 노출돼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라이더 유니온 측에서, 제가 라이더 유니온 그 자문위원 아닙니까? 그래서 현재 그 대한민국의 이륜차 시스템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가. 그러니까 오토바이 정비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상태고, 그렇게 검증받지 않은 정비 인원들이 오토바이를 지금 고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고가 얼마나 나는지 파악도 안 되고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면허 체계에 대한 부분들, 면허 체계가 실제 도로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터무니없는 것들로 시험을 본다. 국가적인 교육 체계의 일환인데, 교육 시스템의 체계의 일환 아닙니까?
도로에 라이더들이 나가서 생존할 수 있는 최소한의 교육인데 그걸 국가에서 너무 안일하게 대처를 했고 건국 이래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그런 교육 체계와 면허 체계가 없었다. 예, 그 인터뷰를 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 현실이 너무 암혹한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 이륜차의 상황은. 예, 그래서 이걸 바꿔내려면 깨어있는 라이더들의 조직된 힘만이 이 엄혹한 현실을 부실 수 있다. 이거를 제가 보면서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조금 화가 났었는데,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여기 충남 공주시래요. 이게 예, 지금부터 보시면요, 일반 라이더들이 보시기에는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풍경일 수도 있으나 자동차 운전자들이 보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저런가? 자, 볼게요.
바이크가 왜 이러죠?
자, 지금 바이크가 왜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친구는 누군지 몰라요. 이 친구는 뭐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뭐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지만 타이어를 예열하겠다고 해서 지금 타이어를 예열하겠다고 해서 도로에서 타이어 예열하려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이 차를 주목을 하시면요, 그 전에 지금 그 전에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얘가 안 보이냐고. 자, 여기서 얘가 안 보여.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했죠. 그런데 물론 뭐 빨리 가고 얘가 과속을 하려고 했다. 오케이, 인정할게요. 얘는 추월하려고만 했다 라고 주장을 하고, 나중에 이 자동차 운전자가 그러면 앞에서 그렇게 가고 있으면 비켜달라고 클락션을 울리지 왜 클락션을 울리지 않았느냐라고 하니까 이 자동차 운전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저번 때도 클락션을 울린 적이 있는데 그때 오토바이가 놀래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요. 라고 그랬대요. 그 말을 어떻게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토바이 운전자가 잘못한 건 맞아요. 예, 잘못한 게 맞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잘못 알려진 이 상식인데, 저렇게 한다고 해서 오토바이 타이어가 빨리 예열되거나 더 잘 예열되거나 하지 않아요. 그냥 일직선으로만 달려도 오토바이 타이어는 예열이 됩니다. 물론 직선으로만 달려도 예열도 되고 이렇게 달려도 예열이 조금 더 빨라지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이럴 필요까지는 없단 말이에요. 여기에 뭐 이물질이 많아가지고 타이어에 이물질이 묻어가지고 뭐 털어내느라고 잠깐 한두 번 할 수는 있지만 하여튼 오토바이 운전자가 잘한 건 아니에요. 예, 마찰열을 일부러 일으켜서 하는 겁니다. 이게 레이스를 할 때 옛날에 보면 레이스를 할 때 이렇게 타이어를 예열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타이어가 하이 그립 타이어로 갈수록 예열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에 아주 많은 지대한 영향을 접지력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예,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타이어 워머를 껴가지고 레이스에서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 얘가요. 문제는 얘가 봤어요. 이 뒷차가 분명히 봤습니다. 이거. 자, 여기에서 이 차가 지금 여기서 이미 뱅킹이 들어가서 들어올 걸 알았는데 no braking 들어옵니다.
왔다 갔다.
그죠? No braking으로 들어와요. 지금 부딪히잖아요. 이 차는 그럼 왜 이렇게 했느냐? 제가 거의 지금 99% 이 차는요, 젊은 애일 가능성이 커요. 젊은 운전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러느냐? 이 차는요, 미안한 얘기지만, 그리고 추정입니다만, 제 개인적인 추정입니다만, 이 오토바이를 깜놀하게 해주겠다는 의도였던 걸로 전 보여요. 되게 위험한 일인데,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가속을 하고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얘가 이렇게 들어오죠. 이게 만약에 그러면 오토바이를 내가 크락션 누르면 오토바이가 깜놀해가지고 자빠질 것 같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에서 충분히 봤는데 여기에서 빵 하면 되지, 멀리서. 그러면 오토바이가 오나 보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러한 일련의 행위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해자는 오토바이가 돼요. 이 블박 이 영상 때문에. 근데 뭐 오토바이 잘한 거 없어요. 제가 오토바이 잘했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다행히도 이제 앞바퀴가, 만약에 앞바퀴가 여기에 걸려서 넘어갔으면 바이크가 안으로 들어간다거나 하이 사이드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것까지는 이제 한문철 그 변호사님은 이런 이제 오토바이 특성이라든가 사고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이분은 법률 전문가잖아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법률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 특성은 이게 전문가는 아니시니까. 근데 재수 좋게 넘어져 가지고 그리고 라이더도 이제 헬멧이랑 뭐 슈트랑 이런 걸 다 입어가지고 별다른 이제 그 부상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딱 보니까 SM5를 보죠. SM5. 제가 봤을 땐 이 친구 젊은 친구예요. 뭐 추정을 해보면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지도 사고가 날 줄은 몰랐지. 만약에 근데 이거를 일부러 사고를 내려고 했다. 그러면 얘는 사이코패스지. 왜냐면 오토바이 죽을 수 있는데 지금 얘는 고의적으로 뭐 물론 그렇게까지는 아니겠지만요. 이 자동차 운전자는요. 여기에서 내가 쌩 지나가가지고 얘를 깜놀시켜야겠지? 그러니까 얘는 추정입니다만 오토바이를 꼴 보기 싫어가지고 얘가 앞에서 깔짝깔짝 대니까 내가 옆에서 가속을 싹 해가지고 슉 해가지고 슉 봐주면 얘가 깜짝 놀라겠지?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다라는 의도가 다분히 있어요. 이 사고를 보면. 그래서 제가 열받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서 그래서 제가 열받았던 거예요. 이거는 지금 재수가 좋아서 그랬던 거지, 이게 라이더의 목숨이 왔다 갔다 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라이더 입장에서 보면 이거 대단히 모골이 송연한 영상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거 아유 이렇게 해서 내가 딱 깜짝 놀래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걸 실행으로 옮기는 사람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부딪힐 것 같으니까 무서워서 못한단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까지 밀고 들어온 거는요, 이건 고의성이 다분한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시야가 뭐 가리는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이거는 다분히 고의적이라고 밖에는 난 이거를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잖아요. 오토바이 가지고 공도에서 제발 이러지 말고요. 근데 이게
바이크.
여기에서 지금 몇 초를 앞에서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가속하죠? 잘 봐봐요. 여기서부터 이거를 인지를 하고요. 얘가 가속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가 와서 내가 들어오니까 뭐, 안 들어오겠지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분명히 이거는 아, 놀래켜줘야 되겠다라고는 고의성이 굉장히 다분히 보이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무런 그 크락션을 누르지 않고, 왜냐면 이 운전자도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가는 게 정상 상식적인 얘기잖아요. 예, 상식적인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크락션 한 번 없이 여기서 쑥 들어가지고 여기로 딱 추월을 한다? 이게 되게 무서운, 예, 무서운 일이에요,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그 혹시 뭐 그 한문철 TV의 한문철 변호사님이 이거를 보실지 안 보실지, 뭐 안 보시겠죠. 뭐 저 같은 그 변방의 이 모터사이클 이 방송하는 사람한테 뭐 그것까지 뭐 닫겠습니까마는. 근데 이거는요, 이 영상만 보면요, 자동차 운전자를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되지 않나. 이건 대단히 무서운 행동을 한 거예요. 아니면 그런 방법도 있잖아요, 요즘에는. 여기에서 이런 영상이면, 근데 크락션을 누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 빵! 이거는 감정으로 누른 거지만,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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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빵빵, 빵빵. 요 정도는 싸움의 소지가 없이 서로 안전하게 가자는 의사표현이잖아요. 그런 걸 전혀 안 한다고요, 이게. 그래 내가 이게 무서웠다는 거예요. 이거 만약에 여기에서 앞바퀴를 건드려가지고 확 해가지고 여기 꽝 부딪히고 여기 꽝 부딪히고 했으면 어떡할 뻔했냐고, 라이더는. 물론 라이더도 잘못했지만, 제가 누누이 얘기지만 라이더 잘못했어요. 이거 봐봐요. 일부러 지금 그 자동차는 가속하는 그 타이밍이 모터사이클보다 훨씬 느려요. 느리는데 이 정도 가속을 했다는 거는 일부러 지금 여기에서 풀 가속을 하고 들어온 거거든요. 지금 SM5는. 제가 SM5를 가지고 와봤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여기에서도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뭐 물론 오토바이 운전자 잘못했지만 이게 부딪히면 오토바이 운전자가 훨씬 더 다칩니다. 여기에서 보면 살짝 찌그러지고 말았을 거라고, SM5는. 그리고 이제 이런 일이 안 만들어지게 하는 게 중요하지만 이 자동차 운전자도 제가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자, 여기에서는 정상적인 주행을 합니다. 정상적인 주행을 해요.
저 앞에 오토바이가 왔다.
여기 앞에 있는 바이크들이 시속 70km로 갔답니다. 그럼 얘네들이 뭐 시속 40km, 30km로 가가지고 주행을 하는데 아주 크게 지장이 있느냐? 뭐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멀리서 보이죠?
아, 갔다 두 번, 세 번, 네 번 전세 냈나요?
여기에서부터 보면 급가속을 하기 시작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얘도 그래. 여기서 분명히 다른 차들도 있을 것이고, 이 뒤에 얘가 추월했었던, 이 자동차가 추월했었던 저 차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는 건 오토바이 잘못이지만, 이 차량 운전자도 제가 봤을 때 정상은 아니다.
다섯 번.
그리고 항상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라이더들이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굉장히 기분이 좋으셨는지 이 라이더는 그래서 뭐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회원분들은 절대로 이런 riding을 하면 안 됩니다. 아예. 그리고 이런 riding을 하는데 뒤에서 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알고 이렇게 뭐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랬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으나 그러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토바이 운전과 자동차 운전을 두 개를 동시에 안 해보다 보니까 두 개 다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자동차 운전만 하다 보니까 그랬을 가능성도 크고, 아니면 제가 말한 것처럼 오토바이를 좀 골려줘야 되겠다, 놀래켜줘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추월했을 가능성도 있지요. 하지만 오토바이 운전자도 위험한 짓을 한 건 맞지만 자동차 운전자도 위험한 짓을 한 건 맞다.